그 허튼 공수가 아닌 옳은 공수로 내려줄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세 분은 좀 데리고 있어라.
좋네요.
안녕하세요. 고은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또 저희가 2024년 갑진년에 우리 호랑이띠 분들 있죠.
음, 네.
호랑이띠 분들한테 좀 어떠한 띠들이 좀 귀인 띠가 될지, 어떤 띠가 우리 호랑이띠들한테 돈과 복을 가져다주는 띠가 될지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음.
우선 호랑이띠 분들 하면서 성향 이거 한번 짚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더. 네, 호랑이띠.
호랑이띠 성질도 급하지만 또 나름대로의 속내는 되게 왜 순박하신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요?
그리고 이게 어느 띠든 간에 내 생년월일을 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지만 왜 그 제복이 또 되게 많이 따라지시는 분들도 많고 또 그 좋은 곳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 의외로. <laughs>
호랑이띠 분들 약간 그러면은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좀 뭐 약간 좀 세 보이고 이러지만 속에 은근히 정이 좀 깊으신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음. 예, 많아요. 의리도 되게 좋고. 음.
상처도 은근히 좀 잘 받으세요?
상처도 많죠. 그리고 호랑이띠의 여성분들은 또 특이한 게 상대 이제 남자 성향을 만날 때 보면 내가 좋아야 또 좋으신 분들. 그래서 내가 또 들이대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으시더라고. 예.
어떤 그럼 어떻게 호랑이띠 분들 갑진년 한 해에 이분들 좀 어떤 띠를 주변에 두는 게 이분들 좀 도움이 많이 될 걸로 보여지시는지.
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호랑이 하면은 정글을 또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말띠도 괜찮고 또 개띠도 괜찮고 그리고 하나를 더 추천을 드린다라고 하게 되면 말띠도 괜찮고 개띠도 괜찮고 양띠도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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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말띠, 개띠, 양띠 이렇게.
음, 음,
그러면서 말띠, 개띠, 양띠가 갑진년 한 해 우리 호랑이띠 분들한테 돈과 복을 가져다주는 귀인띠라고 했는데, 일단 우리 말띠 분들은 선생님이 보시기에 좀 어떤 부분 때문에 귀인띠로 좀 생각이 드신 거예요?
음. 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호랑이도 되게 빠르지만 말도 되게 이동력에 있어서 빠르잖아요.
음, 음,
그래서 내가 뭔가를 적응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다음에 나한테 어떻게 보면 금전을 발복을 시킨다라기보다는 금전을 손에 쥐어주는 게 아니라 금전을 벌 수 있는 어떤 아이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시할 수 있는 띠가 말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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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개띠 같은 경우에는 다 차려놓은 밥상이긴 하지만 왜 먹을 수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잖아요.
음,
그거를 조금 가려줄 수 있는 조력자 역할을 해줄 수 있는 띠가 개띠.
음, 음,
그리고 양띠 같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하면 좀 받쳐줄 수 있는, 그러니까 옆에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기운 자체를 받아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띠가 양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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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범띠한테는 개띠, 말띠, 양띠 이렇게를 좀 뭐랄까 옆에 두시는 게 좋다.
음, 음, 아,
특히나 갑진년에는 내가 뭔가를 벌어야 되고 문서적인 거나 이런 것들 잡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라면 특히나 말띠.
음, 음.
왜냐하면 좋은 것들을 물건을 여러 가지를 내가 물어다 줄 수 있는, 가져다 줄 수 있는 폭이 넓은 것들을 이렇게 왜 찾아줄 수 있는 띠가 말띠에 해당이 되고요.
어. 어. 네.
그다음에 내가 영업적으로 어떤 왜 장사를 하시거나 이랬을 때에 왜 가게 부분에 있다 보면 왜 손님들을 들어오다가 안 들어오다가 막 직원의 문제 있고 막 이러신 분들 있잖아.
음. 음. 네.
양띠 직원을 한번 두셔보셔라.
음.
그럼으로 인해서 상호작용이 되면서 수문장이 또 열려지는 경우. 그러니까 이게 금전하고도 연결이 되잖아요.
음.
그래서 금전적으로도 연결이, 이게 왜 내가 벌어주는 건 아니고 빌려주는 것도 아니지만 옆에 있음으로 인해서 어떤 흐름 자체가 금전이 들어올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띠가 양띠.
네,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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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떻게 보면 다 금전이랑 좀 엮여 있는데, 이 올 한해 좀 호랑이띠 우리 범띠 분들이 이런 금전운 자체가 전반적으로 좀 많이 얻을 수 있는 그런 한 해예요.
예, 예. 금전하고 좀 많이 엮여 있어요.
운기 자체가.
운기 자체가 있죠.
응. 음.
있는데 뭐 이게 지금 생년월일을 다는 게 아니니까 어떤 분은 진짜 왕창 벌 수 있고 문서적인 것도 내가 키워나갈 수 있는, 왜 요즘 부동산 시장 어렵잖아요.
음. 음. 음.
그럴 때 내가 딱 잡았는데 나중에 원상화가 되니까 뻥 뛰는 경우도 있고 이제 이러면서 좀 준비를 해 나가시는 띠가 범띠거든요.
음. 음.
그래서 나한테 손해를 본다가 아니라 올해는 뭔가를 다져갈 수 있는 그런 해가 되기 때문에 개띠라든가 말띠라든가 양띠가 옆에서 조금만 받쳐준다라고 하게 되면 그 띠분의 성향들을 가지고 있던 분들이 각자의 그 성향으로 도와주기 때문에 범띠 같은 분, 범띠 분들은 외려 도움이 받고 좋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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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
음,
그리고 우리 호랑이띠 분들 중에서 올 한해 갑진년에 내가 무언가를 시작해보려고 한다 이런 준비를 하셨던 분들이 있으면은 한번 과감히 한번 시도를 해봐도 괜찮은 건가요?
음, 음. 그렇죠. 시작을 해봐도 괜찮죠. 왜냐면 그 상호 보완작용이 되고 내가 옆에 있음으로 인해서 뭐 귀인 키까지는 아니어도 나를 자꾸 이렇게 왜 도와주고 뭐 눈에 대한 시야라든가 이런 것들을 넓혀주고 조언 한마디를 하더라도 그 허튼 공수가 아닌 옳은 공수로 내려줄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세 분은 좀 데리고 있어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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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네요. 그럼 우리 호랑이띠 분들 중에서 어쨌든 일적인 부분 말고 또 다른 분야에서의 귀인을 기다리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예를 들면 내 옆을 채워줄 뭐 배우자가 됐든 애인이 됐든.
음. 괜찮아. 말띠도 괜찮고, 개띠도 괜찮고, 양띠도 괜찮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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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기 때문에 왜 처음에는 대면대면하고 별로 아닌 것 같아, 싫어. 저 사람 좀 그럴 것 같아 라고 하지만 보면 볼수록 볼매 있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띠가 그래. 나하고 뭐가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해서 단박에 자르기보다는 조금 시간을 두고 좀 보셔라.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좋네요.
음,
그러면은 선생님이 보시기에 반대로 우리 호랑이띠 분들 어쨌든 되게 중요한 한 해일 것 같은데 갑진년이 올 한해 우리 호랑이띠 분들은 좀 이런 띠는 피해라 하는 띠도 있다면 어떤 띠가 있을까요?
음, 음, 음. 범이 용을 만났을 때, 그러니까 올해 이제 용띠잖아.
음.
그 용띠 해인데, 용띠 해 내가 좋아진다 그랬는데 왜 용띠를 뽑지? 근데 해운 단연하고 띠하고는 또 틀리거든요.
음. 음.
사람의 성향하고 이 용띠 분들이 고집이 되게 세요.
음.
근데 범도 한 성깔 한단 말이야.
음.
그러면 부딪힘이 많죠.
음.
그렇게 되면 잦은 다툼이 생기고 이러다가 보면 내가 정작 처리해 나가야 될 것들이 늦어지는 격이 되지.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성향으로 봤을 때는 용띠를 조금 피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이 그 뭐랄까 범띠 같은 경우에는 돼지띠도 사실 그닥 그렇게 뭐 충이나 원진이 껴서 안 좋은 게 아니라 돼지띠들도 나름대로 욕심이 되게 많아요.
음. 음. 음.
욕심이 되게 많다 보니까 내 주머니를 먼저 채워야지 되는 게 돼지띠거든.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것들을 좀 불려나가야 되고 내가 좀 먼저 다져져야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범띠가 내가 조금 좋아서 내가 뭔가를 가져가려고 할 때 뺏기는 격이 되기 때문에 돼지띠 같은 경우도 조금 올해는 뭐 둘이 뭐 원진이다 충이 껴서가 아니라 좀 내가 내 거를 뺏길 수 있는 그런 해운단연이기 때문에 좀 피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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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 띠들만 좀 피한다면 나머지 방금 말씀 귀인 띠랑 잘 어울리면 갑진 한 해도 잘 이겨나갈 수 있는 거죠?
괜찮죠. 괜찮죠.
음.
특히나 말띠. 정말 주변에 말띠하고 좀 상호작용을 가지고 뭔가 의논을 해서 문서를 잡으시든 해도 괜찮겠다.
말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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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말띠를 직원으로 두는 것도 좋다고 했는데 반대로 동업의 관계로도 괜찮나요?
음. 동업은 저는 사실 서로가 이제 윙윙이 된다라고 해도 저는 개인적으로 동업 자체, 그러니까 사실 뭐 너무 아이템은 좋고 이분은 그 현금을 지니고 있고 그래서 같이 조화를 이룬다라고 해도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조금 분리를 해라 이 주의지 이 동업을 계속 같이 가져가라라고는 얘기를 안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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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처음에 말띠하고 범띠하고 시작을 했을 때 말띠가 이런 그 보는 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좋기 때문에 범띠 쪽에서는 이용을 해도 괜찮지.
음. 음.
그러면 동업적으로 아이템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와라라고 해서 일을 시작을 하는 거는 괜찮긴 괜찮아요.
음. 음.
그렇지만 이게 길게 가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
음.
음,
아, 오케이. 어떤 건지 알겠네요. 어쨌든 우리 범띠분들 갑진년 한 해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 것도 사실이고 이 좋은 운기에 맞춰서 우리 범띠들을 도와줄 귀인 띠들도 많이 있으니까 잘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호랑이띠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그렇죠. 자, 내가 뭔가를 계획을 잡고 있고 문서를 잡으려고 한다라고 했을 때 너무 성급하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 두들기면서 좀 시기를 좀 보셔라. 상반기 때보다 하반기 때가 더 좋으시고 또 그 끝에 문서를 잡았을 때 처음에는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도 향후 몇 년 뒤에는 그게 또 값진 보물로 될 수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잡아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